지금 비교 대상을 효행지구로 지금 보고 있거든요.
네네.
효행지구가 지금 한 만여 세대가 이십팔 년도에 입주 준공 예정으로 해서 분양을 하는데 이십칠 년도에 분양이 시작을 할 겁니다. 그때 분양가를 예상하기에 칠억 오천에서 한 팔억 정도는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하는데 무슨 봉담이 그 정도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수원도 이제 분양가가 십억이 넘었거든요.
네. 네네. 오, 네.
그때 되시면은 아마 어 칠억 오천에서 한 팔억 정도의 효행지구가 분양가가 된다라면 요거는 지금, 어, 내년 입주니까 한 삼 년 정도, 이 년 정도 차이밖에 안 나잖아요.
네. 네네.
그러면 이 분양 가격에서도 충분히 오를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사두셔도 괜찮을 것 같고, 새 아파트는 가장 먼저 분양받은 사람이 가장 싸게 산다라는 말도 있습니다.
음, 네네네. 네. 네. 음,
저는 이 중흥 S클래스 적극적으로 권하고 싶습니다.
네. 아, 그럼 요거 살려면은 대표님께 와서 상담 받으면 되는 거예요?
너무 감사하죠.
<laughs> 네.
<laughs> 최선을 다해서 예, 중개를 하고 제가 부족한 점이 있다라면 뭐 타 부동산에 협력을 해서라도 고객님에게 가장 좋은 컨디션의 매물을 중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. 음.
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